분명한 목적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보면 교회는 그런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 그것을 선호하기보다는 이 세상이 원하는, 사람들이 좋아하고 사람들이 원하는 교회를 많이 선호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의 고백 같은 그런 어떤 고리타분한 그런 어떤 신앙 고백, 그런 것을 싫어하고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우리가 좋아하는, 예, 그러한 교회를 세우고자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일생을 분투하며 살았던 그런 믿음의 선배들, 그들을 본받기보다는 이 땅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빌어서 자신의 소원을 성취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의 힘의 원리로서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려고 하는. 예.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구걸하는 비참한 신사가 되는 거죠. 왜? 그 세상의 힘은 세상 속에 있거든. 예. 그럼 세상 속에 있는 걸 빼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세상 앞에 무릎을 꿇어야 돼, 교회는. 예. 오늘날 교회의 문제는 그거야. 하늘의 자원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 하늘의 자원을 통해서 교회는 교회됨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왜? 그 사람들이 싫어하거든. 예. 그거 싫어해요. 아주 싫어해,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 마찬가지고. 예. 그런 거 싫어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 하늘 자원을 탁 잘라버리고 막아놓고 세상의 자원으로 온 집중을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진리보다는 시대의 정신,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문화를 더 선호하게 되는 거예요. 그 결과 교회 안으로 들어온 게 뭐예요? 심리학이죠. 인본주의, 신비주의, 기복주의, 물질주의, 성공주의, 실용주의, 은사주의. 그게 다 교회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교회 안에 들어온 이런 이 심리학부터 그런 은사주의까지 다 그걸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뭐라 그러냐면 세속주의라고 그래요. 네, 세속주의. 그럼 세속주의는 뭐냐? 자신의 생각, 자신의 꿈, 자신의 행동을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기준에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세상, 그래서 그 세상이 궁극적으로 추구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결국은 따지고 따지고 들어가 보면 뭐냐면 자신의 행복인 거야. 세상은 그걸 추구하기 위해서 지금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세상을 잘 보십시오. 자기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어떻게 해요? 무슨 짓도 다 하죠.
물론 그게 긍정적인 어떤 그런 요소로도 나오지만 부정적인 요소들이 더 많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 들려오는 그런 어떤 좀 이렇게 슬픈 소식들이나 고통스러운 소식들을 보면 다 뭐예요? 그런, 그런 것들을 일으키는 사람들은 다 무엇 때문에 일으키는 거예요? 자기 행복을 위해서 일으키는 거야. 알고 보면. 네. 그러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떠난 타락한 인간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 세상이 외치는 구호가 뭐냐면 좀 더 많이, 좀 더 크게, 좀 더 높이야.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자원, 즉 돈, 권력, 물질, 인기, 외모, 학벌, 예. 그런 것들 어떻게 해요? 얻어내려고 하는 거죠. 왜? 행복하기 위해서. 예. 그러니까 기독교에서 말하는 구원을 어떻게 해요? 그거를 쉽게 풀이하면 세상의 행복인 거야. 예. 그러니까 그들은 왜 행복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게 자신을 구원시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그게 구원의 대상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게 그들에겐 하나님인 거야. 그래서 구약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강조하죠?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야, 세상에 그런 것들이 너희들의 하나님이 아니야. 너희들을 구원할 수 없어. 너희들의 하나님은 나야. 너희들을 구원할 수 있는 건 나야. 그걸 지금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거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계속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근데 이런 세상적인 세속적인 가치와 기준, 자기의 행복을 위해서라서, 위해서라면 그 세상의 힘을 얻고자 하는 그런 사상과 그런 정신이 교회 안에 들어왔다라는 거죠. 근데 잘 몰라요. 왜냐하면 이미 그러한 토대 위에서 자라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지금 교회가 어떻게 돼요? 그런 세속서, 세속적인 사상으로 인해서 점점 변질되어 왔고, 지금도 변질되어 가고, 앞으로도 계속 변질될 것이고.